전능한 신의 시대, 때는 천사백팔십이 년, 욕망과 사랑의 이야기. 우린 무명의 예술가 제각각의 작품으로 이 이야기를 들려주려 해. 훗날의 당신에게. 돌 위엔 돌들이 쌓이고 하루 또 백년이 흐르고 사랑으로 세운 탑들은 더 높아져만 가는데 시인들도 노래했지. 수많은 사랑의 노래를, 인류에게 더 나은 날을 약속하는 노래를. 대성당들의 시대가 찾아와서 이제 세상은 새로운 천년을 맞이 하늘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은 유리와 돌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. 대성당들의 시대가 찾아와서 이제 세상은 새로운 천년을 맞이 하늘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은 유리와 돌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. 대성당들의 시대가 무너지네. 성문 앞을 메운 이교도들의 무리 그들을 성 안으로 들게 하라. 이 세상의 끝은 이미 예정되어 있지. 그건 이천 년이라고. 감사합니다.
네, 그대로 서 계시고요.
네.
클로징 멘트 다시 가겠습니다. 조금 전에 분포회장님 뒤에 와서.